안녕하세요, 도민 여러분. 제주도지사 선거에 출마한 기호 육 번 녹색당 고은영입니다. 지금 제주는 외국 자본과 무능력한 토호 세력이 추진해온 난개발과 과잉 관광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쓰레기와 지가 상승, 교통체증, 그리고 오폐수는 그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은 헛된 공약만 앞세우고 제주의 미래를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저 기호 육 번 고은영은 제주의 난개발을 막고 제주도와 도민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 도지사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제주 다판다 센터 제이디씨를 해체하고 개발 이익을 환수해 도민들과 나누겠습니다. 제이공항과 오라관광단지, 신항만을 백지화하고 관광객 총량제를 실시해 지속가능한 제주도를 만들겠습니다. 토건 예산을 줄여 전도민 기본소득을 실시하겠습니다. 읍면동장 직선제를 도입해 도민평의회를 만들어 진정한 주민자치 시대를 열겠습니다. 버스 완전 공영제로 무상버스를 도입하고 보행자 중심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해군기지, 군함이 없는 비무장 평화의 섬, 동아시아 평화벨트의 허브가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누구도 차별받거나 혐오를 당하지 않는 제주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제주의 새로운 대안, 기호 육 번 녹색당 고은영입니다.